성경 다 했다면 성경!
성경! 여기 제자들 이러는 말하지 다 같이.
제자들 해서 성경들 정확하게 다 같이 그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주면, 근데 목소리가 예를 들어서 서로 틀려지면, 틀려지면
만들어서.
근데 민호는 어떻게
다음 팀으로 기회가 넘어갈 거예요. 아셨죠? 자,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준비.
자, 이거 진짜 게임 아니야. 연습하는 거야.
자, 준비 시작.
얘들아 다 뒤집어. 얘들아 와서 얘들아 얘들아 빨리 와.
전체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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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나
창조를 성경
성경, 성경, 성경. 자, 한 줄로, 한 줄로 주세요. 한 줄로. 자, 성경 먼저 맞췄으니까 시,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예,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자, 박수.
이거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몰라고요.
자,
아, 이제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런데 얘들아 티비 있네. 아, 이거 다 써놨구나.
그러니까 성경을 많이 읽으면 읽을수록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얘는 잘 어려워해서요. 자,
쫓임 수상해.
자, 이번에 누구예요?
이번 역시 네 개의 연습 게임이에요, 이것도.
아니 원래
자, 이번에는, 어, 자, 연습입니다, 연습.
연습이에요, 진짜요?
사람이 있어야 돼.
어, 예, 좀 깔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더 넓게 좀 깔아주십시오. 예, 넓게. 아이들 서로 부딪힐 수 있으니까요. 좀 최대한 넓게 깔아주시고요.
빨리 해, 빨리 해.
자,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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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어, 어.
시작!
내 발에 등이요.
내 길을 내 길을 맞춰.
이거 내 말씀. 이게 마지막 성경.
준비.
자, 제대로 맞춰주세요. 성경. 자, 준비. 한 목소리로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라.
자, 아멘. 자, 제자진님, 제자진도.
주의
자,
주의 말씀을 내 발에
말씀을 내 발에
같이, 같이, 하나, 둘, 셋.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라.
주의 말씀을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는
아멘.
얘가 이겼죠?
자, 연습 게임. 진짜, 진짜. 본 게임, 본 게임.
아 진짜.
아하.
내가 우리
아까 연습이라 그랬잖아. 아, 그러면 그러면 말씀을 해주시던가요.
이거 역시 다 나시면 돼요. 네, 다 하시면 돼요. 다, 예, 예, 예.
아, 안 돼, 이제.
이번에는 엄청 길어.
자, 자, 잘 보세요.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하는 거예요. 선생님들 저기 최대한 넓게 넓게 해요. 지금 말씀이 총 네 개예요. 네 개.
네?
총 네 개 말씀이에요.
야, 내가 핑크색 할게.
자, 이렇게 색깔별로 오지 마시고요.
핑크색 제일
막 이렇게 섞어놓으세요. 이렇게 섞어서. 반판, 반판. 말씀 네 개의 말씀이야.
내가 파란색 할게.
그러니까 잘 생각해야 돼.
내가 파란색.
잘, 잘, 잘.
다 뒤집어줘.
일로 와봐.
그래서 네 개의 말씀을, 네 개의 말씀을, 네 개의 말씀을 차례차례 이렇게 이렇게 한 줄로 나열해 주세요.
파란색은 뭐예요? 왜 하나밖에 없어요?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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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한 문장이에요?
놓아주세요.
이거 다 합쳐서?
네.
아니.
네 개의 말씀이라고 했죠. 네 개의 말씀.
이거 색깔별로 해, 색깔별로.
내가 파란색. 오케이.
자,
색깔별로예요?
야, 내가 내가 초록색 뒤집는다.
이거는 뭐 위에 머리에
내가
정말 알려주세요.
나와서요.
내가 핑크색.
색깔별로예요? 뭐?
파란색. 나 파란색.
자, 준비 시작!
자, 뒤집으세요. 민호 다 뒤집어. 민호 다 글씨 나오게 뒤집어줘, 민호는. 그렇지. 해랑이도 다 뒤집어줘. 글씨 나오게.
그죠?
아이, 잘했네. 자, 이제 큰 오빠들 맞추세요.
네.
이,
얘들아, 색깔별로 맞춰봐 한번.
아 잠깐.
한 명씩 색깔 가져가.
잠깐 만지지 마. 만지지
색깔
야, 색깔
마.
가져가.
만지지 마. 잠깐만. 만지지 마.
들어가.
내 건 다 했어.
이거는 너 노란색은 네가 해.
내 건 다 했어.
오.
내 거 다 했어.
하나 맞췄어요. 하나 맞췄어요.
어, 나도 나도 맞췄어. 나도 맞췄어. 나도 맞췄어. 나도 맞췄어.
네.
나도 하나 맞췄어.
어, 노란색이 하나 줘.
빨리. 아, 잠깐만.
전 다 맞췄어요. 자, 여기 일, 이, 삼, 사, 다 맞췄어요. 일, 이, 삼, 사 다 맞췄어.
자, 다음에 빨리 하나 더 맞춰.
일, 일, 이,
빨리 저기.
뭐야?
만지면 안 돼?
야, 야, 삼. 야, 이거 다 했어.
아, 진짜.
아니!
아니,
삼, 사,
오! 육!
다 했어, 다 했어. 하나님 세상을
칠!
칠. 다 했어요.
성경. 자, 잠깐만. 자, 뒤로, 뒤로 가주세요. 자, 자,
오빠.
제자들.
자, 자, 자,
나 이제 선생님이 보시면 돼. 맞나 안 맞나. 그럼 가져가세요.
자,
혹시 틀린 게 있나 맞았나 보시면 돼요.
자, 잘 읽어볼게요.
다 맞아.
자, 일단 노란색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노란색, 노란색. 한 목소리 같이 읽어보는 거예요. 노란색, 노란색.
자, 노란색 읽어보자.
자, 그리고 한 가지 팁은 바로 밑에 보면 성경 어디 말씀인지 나와 있어요. 조그만하게 그것까지 읽어주세요. 자, 노란색 같이 성경팀, 제자팀 같이 읽어주세요. 시작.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자, 이번에는 가겠습니다. 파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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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읽어보자.
자, 하원이도 같이 한번 보자. 어, 앉지 말고 민호도 같이. 자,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아들이시니라.
마태복음 십육 장
어디 말씀이라고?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자, 이번에는 분홍색, 분홍색과 빨간색 헷갈려 있는 거.
분홍 빨강, 분홍 빨강 주세요.
자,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자, 다시 한번 서로 저, 한 목소리가 아니었어요. 다시 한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 절 말씀. 아멘. 이제 뭐가 남았어요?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우리가 더 큰 목소리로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내 것으로 교훈과 사랑과 가르침과 위로와 교훈으로
어디 말씀?
디모데후서
아멘. 예, 두 팀 다 잘했습니다. 예.
저희가 좀 더 빨리 했는데요.
아, 거의 동시에 한 것 같아요. 예. 자, 잘했어요. 이번 게임은 무승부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성경팀 이 점, 제자들 팀 일 점. 그래서 이 대 일. 이 대 일. 자, 여기서 깜짝 퀴즈. 깜짝 퀴즈. 우리가 네 개의 문제, 말씀을 지금 연결해 봤는데, 이 중에 오늘 오전에, 아침에
하나 줬어.
강윤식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푸는 거 아니야 뭐야?
하나님
어, 서로 서로 미워하고 누가 더 센지 그렇게
말씀 중에 오늘 우리가 네, 네 개의 말씀 중에 우리가 방금 맞췄던 네 개의 말씀 중에
네 개
성경 구절.
어, 성경 구절이 있었어. 아침 말씀 때 설교 설교하실 때 설교 중에
오늘 성경 말씀, 성경 구절. 여기 여기 손 들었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자, 선물 하나 주십시오.
왜 나가서 얼차려야 돼.
또 이거야?
선물 주세요.
선물. 선물 주세요.
아니야, 단체 게임은 선물이 없어요.
앉으세요.
자, 자리에 앉으세요. 네, 친구들 잘했어요. 자, 자, 이번 게임은, 이번 게임은 단체 게임이 아니라 개인 게임이에요. 자, 친구.
개인 게임이 진짜 이번에 큰 사람한테 유리한 거 해주시죠.
자,
아, 나 이거 알아. 아, 이거 이거 큰 사람한테 유리하지 않아요, 절대. 어, 야, 은성아, 은성아, 은성아.
집게가, 집게가 떨어져.
야, 은성아.
이거 큰 사람한테는 진짜 불리한 건데.
형,
네,
개인이야, 개인. 다 밀어버릴 거야, 내가.
야, 나 발 진짜 큰데?
아니, 그건 당신이
네가
자, 이번 게임은 자, 어, 여름하면 더워요.
아,
그래서 한국에서는 뭘 먹는지 아세요?
누가 먹어야
유바!
물, 냉면, 비빔, 냉면.
화채
자, 여기 계신 선생님들에게 냉면을 만들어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누가 가장 면발을 길게 안 끊어지고 길게 이어서 만들 수 있는지 가장 신문지 잘라서 손으로만 하는 거예요.
뭐를요?
자, 이어서 끝까지 왔잖아.
근데
선생님도 끊어지면 안 돼. 어?
이거 다 써도 돼요?
끊어지면 안 돼. 다 써도 돼.
난 이걸 쓰면 돼.
이어지고 최대한 길게, 가장 길게 한 사람이 일 등.
네, 네.
자,
주시죠.
주시죠.
야, 우리 이거 이겼다.
잠깐만, 잠깐만.
난 저거 안 할래.
자, 팀장 나와, 팀장.
우리 얇게 해야 돼요?
팀장. 팀장.
아, 들어가, 들어가.
몇, 몇 명이야?
앉아, 앉아.
앉아! 앉아!
너도 앉아.
여섯.
미안해.
안 먹는데?
그냥 길게 뜯을 수 있었지.
나 안 할래.
잠깐만. 오빠가, 오빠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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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른 다음에 또 꺾어줘.
선생님 주실 거예요.
야, 내가 가져갈게.
야, 그리고 너무 얇게 하지 마.
하진이는 뭐하는데?
욕심부리다가 끊어져. 좀 굵게.
형, 이거 개인 게임이야. 개인이야, 개인.
뭔데?
알아. 개인.
여기 다 나눠주세요.
개인.
다 뺐어요?
자, 아직 하지 말고.
개인. 얇게 잘라야
어떻게 해야 돼?
가장 최대한 길게 뺄 수 있는
오케이, 그만.
엄마, 엄마.
선생님, 시작해요?
어, 느낌 길게만 해. 길게.
시작해요?
아니,
잠깐만. 자, 시간을 줘야 돼, 시간을.
에, 시간, 와.
타이머.
가위 있으면 좋겠다, 가위.
시간은
이거 다, 다 없어질 때까지 해야 돼요?
어, 계속 꺾어서 미로처럼 계속 계속
마음이야, 마음대로. 자, 시간은
너무 시간 오래 걸리겠다.
그러니까 시간 정해주는 거야.
삼 분.
원래 이 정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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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얘도 얘도 해야 돼. 여기도 해야 돼.
얘 안 한대요.
얘도 안 하는데?
네.
그냥 하나 갖고 놀라고 저기 그냥 하나 갖고 놀아.
반칙 써요. 반칙 써요.
더 빨리 찢어져요. 반칙 써요. 나 이거 갖고 그냥
야, 민혁이!
어? 아니야, 그게 아니라 이
삼 분 안에서 하면 돼. 삼 분 안에서.
이거 안 할래요.
안에서 최대한 길게 이용해야 돼, 얘들아.
게임은 안 하는데 이거 이거 내 거예요.
괜찮아, 삼 분 안에서 하면 돼.
자, 시작.
자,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손으로 그냥 하면 아니, 손으로 그냥
난 안 하는 거다.
자, 제일 길게, 길게 찢어야 돼요.
하면
아, 나 끊어졌어.
어, 나 된다.
어떡해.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 건가?
아, 침을 제대로 안 발랐어. 어떡해. 됐다.
침을 제대로 안 발랐어.
너 탈락.
왜?
이게 아니라 제일 길게 나가야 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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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길게 나가야 돼.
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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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가.
민호.
길게 찢으면 안 돼. 하나하나 하면 안 돼. 연결해야 돼, 연결.
이걸 어떻게
봐봐, 봐봐.
아, 다 이렇게 찢어버렸어.
민호야,
그래요.
우리 다시 이렇게.
다시 다시. 나도 다시
또 줘. 자, 여기 누구야?
이렇게 돌아와야 되는 거 알지?
계속 계속 연결해. 여기다 세 번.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삼 분이면 금방인데.
아, 아, 아니, 이거, 이걸 계속 이어야 돼.
이렇게 뜯으면 안 된다니까?
그거 버리고 다시 해, 하원아.
돌려 돌아야지.
그거 버리고 다시 해, 다시.
그게 아니라 이게 안 돼.
선생님이 하면 더 유리해.
계속 이어가지고.
선생님 더 유리해. 길게 길게. 이게 최선이구나.
이렇게.
이게 말려 이렇게.
아!
얘들아.
민호.
일 분 남았습니다.
민호. 가져와봐, 가져와봐, 가져와봐.
삼십 초.
오, 잘한다.
잘했는데.
얘들아, 삼십 초 남았댄다. 삼십 초.
저기요.
누가 도와줄까?
아니, 여기 있잖아요.
아야야야.
여기요, 선생님 도와주세요.
저기요, 여기요, 선생님, 선생님 여기요.
육, 오, 사,
이러면 됐습니까?
이거면 됐습니까?
삼, 이, 일, 땡!
야, 이거 테이프로 붙였잖아.
그만 스톱!
아니 난 많이 못했어.
스톱! 스톱! 자, 자기 거 가지고 있으세요.
얘들아, 밟으면 찢어진다.
자, 잘 읽으세요.
조심해야 돼. 어, 잘했어, 잘했어.
자, 일단은 자기 거 들고 있으세요. 요즘 정리 좀 할게요.
내가 마지막에 할래.
선생님, 선생님 좀 정리 좀 해주세요.
내가 마지막에 올래. 마지막에.
여기 바닥에 좀.
너무 짧다 이거.
바닥에 내려놓고.
이거 엄청 긴다 이거.
나 나도
야, 이거 뭐야?
바닥에 내려놔봐.
얘네들 그냥 뜯어먹만 했어.
바닥에 내려놔보자.
얘네들 그냥 뜯어만 했어요.
자, 거기 봐봐. 자,
내 거랑 형아 내, 내 거랑 형아 게 더 기네.
자, 자, 이리 와봐봐. 자, 잠깐만, 은석이 거부터 할게.
이게 제일 길어요. 나 테이프를 붙였는데?
선생님 조심.
언니 테이프를 붙였어. 아니요, 안 붙였는데?
얘가 붙였잖아.
안 붙였거든? 응,
자,
아빠.
거기지.
자, 놔봐봐. 아, 봐봐, 하지 마, 하지 마,
이만큼 붙은 거야?
야, 야.
스탑해, 스탑해, 스탑해.
찢어지잖아.
얘네 팀도 같이 연결해서 해야 돼.
아, 얘 뭐야?
네, 다 이건 개별 게임이에요.
얘
개별. 예, 예, 팀이 아니고 개별이에요.
아, 그치, 그치, 그치. 그럼 여기서 제일 긴 거 하나 뽑고 여기서 긴 거 하나 뽑으면 되겠네요.
예, 예, 예.
자, 누가 제일 길어?
우영도 저희가 제일 예 상길이.
얘하고 얘하고.
아니야, 뭐야?
세윤이, 어, 어, 하린이가 더 길고. 이리 와봐.
민호.
이렇게 얘네 둘이 대줘야 돼요. 얘네 둘이. 자,
야, 야, 왜 이렇게 많이 뜯었어 이게?
자, 바닥에 대줘서.
제가 더 긴 거 같은데요?
오, 네.
엄마, 이런 거 다 있어?
흔들어, 흔들어, 조심해.
제가 더 긴데요?
얘가 더 긴데요?
그렇지?
이쪽이.
아, 나 이 등!
오. 자, 자, 이쪽으로 가세요.
제가 더 깁니다요.
이거 주세요.
아, 이 등 상은 없나요?
어, 이거, 이거, 이게.
나 이 등 했는데?
이거 끊어지면 안 돼요.
형아, 이런 거 할 수 있어?
이렇게. 가, 주세요.
봐봐.
자,
그럼 뭐예요?
예!
자, 예.
아, 형 이 등.
오.
오,
아니야, 뭐예요?
멘토스,
제일 강한 사람 했어요.
멘토스, 오.
제일 강한.
내 몸이 튀겼어요.
우와.
와.
얘들아, 휴지 줍자, 휴지.
아, 어이.
자, 휴지 다 주워봐.
자, 예.
아, 어이 걸려.
휴지 다 주워.
자, 이제 마무리할 시간 됐습니다. 시간이 세 시.
자, 휴지 다 주워.
예. 선생님 준비한 게임이 또 있는데 시간이 다 돼서.
더 있어요?
어, 주워서 쓰레기통에 넣자.
주세요. 아, 어이 걸려. 얘 얼마큼 했어?
선생님 내일 물총놀이.
자, 주워봐, 전부 다.
아, 나 오늘 어이 걸려.
자, 여기 선생님들이 자.
자, 내일, 내일 레크레이션 시간은요, 여러분들이, 어, 물총놀이 할 건데, 자,
진짜요?
영어로.
여보로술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물총은, 물총은 집에서 만들어 오세요.
네?
지금 집에서 내가 만들어줄게.
자, 쉽게 만드는 방법.
아니, 알려주지 마세요. 알려주지 마세요.
만들었어요. 알려주세요. 저
알려주지
자,
몰라요.
마요.
저 몰라요.
규격을 정해줄게요. 너무 너무 크게 만들지 마.
알려, 알려주죠.
애들 다 알아.
어? 너무 크게 만들지 말고,
아니야, 더, 더 세게 만들어야 돼.
나도 알아요, 나도.
돈 주고 사지 말고 그냥 집에서 만들어 오세요.
네.
야, 가져와도 되나요?
어?
집에서 그냥 가져와도 되나요?
저, 저 만들 수 있어요.
집에서 가져오지 말고 돈, 돈 주고, 돈 주고 가게에서, 가게에서 산 것 말고 집에서 쉽게 만들면, 쉽게 만들면, 어, 네가 콜라를 마시고 남은 병에 병 뚜껑 눌러두면 물총 돼요.
아, 너무 쉽네.
네. 자, 자,
에, 이거 너무 쉽다. 만드는 거.
물총놀이 팀별 개인별 하는 겁니다.
에, 이거 너무 쉽다.
자, 내일, 내일 준비물.
여가로 물총.
물총, 물총 가게에서 어떤 뭐 점보나 뭐 메트로나 빌라에서 사오지 말고,
위에 올려놨어요. 간식이죠.
아, 한번 지금 마무리 노래만 하고 하겠습니다.
오늘 게임 끝이에요?
어, 그저 앉아있어.
게임 끝이에요? 게임 끝이에요?
게임은 내일.